자, 수동으로 잠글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일명 수중 작업을 합니다. 네, 옥상 물탱크 밑에 바로 지금 수도 배관이 터져서 작업을 긴급 출동하고 있습니다. 아유, 머리만 질질질 새고 지금 난립니다. 작업을 하겠습니다. 에휴. 수동으로 잠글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일명 수중 작업을 합니다. 장비 다 베리면 큰일 난다. 아유, 깨버리는 게 물이 진짜 상당히, 물 양도 지금 상당하네. 이렇게 이제 작업할 수 있는 반경을 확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끊어버리면 물이 바닥으로 노출되는 건 어쩔 수 없고, 그 상황에서 바깥에 지금 부속 작업을 먼저 완결한 상태에서 커플링 작업을 바로 그냥 하면 됩니다.
미처럼 가서 공부 못하면 야 사장님 따라다니기가 이거 배우면 먹고 산다 해도 안 배워요.
예. 예, 예.
예.
아, 그렇지, 요즘은.
요즘 애들
예, 예.
굶어 죽을지언정 안 배우더라.
아, 세대가 그런데 뭐, 예?
<laughs> 그래 내가 깝깝하더라.
아, 그럼 사장님부터도, 예? 사장님도 자녀들 있으면은 그 자녀들에 대한 기대치 이런 거 바뀔 수 있습니까?
나는 딸내미 외동딸 키우는데 뭐라는 줄 압니까?
예.
대학 못 가면 나는 학원 보내줄게. 일본이나 어디 니 좋아하는 거 있으면 학원 가라고 해. 우리나라 비리 지방대 나오지 말고 서울에 가든지 사립대를 가더라도 서울에 가든지.
<laughs> 아, 그러면 지금 어디 대학생 나이 됩니까?
아니 이제 고3이
아, 그러면 이제 보내있어요, 사장님.
보낼 거라.
예, 국제대학교 가면 치앙마이 같은 데 가면 좋습니다.
그런데 보낼 거라. 응.
치앙마이.
그러니까.
그러면은 그 대학교 나오지. 그 다니면은 영어 배우잖아요.
응.
예? 그럼 국제적으로.
그러니까는. 안 되면은 부산대 이하는 쓰지 말아 했어요. 그냥. 내 아버지, 내가 할아버지 재산 저 받은 거 한 푼도 안 썼으니까 니 다 줄 테니까네.
예.
니 알아서 해라.
근데 요즘에는 사장님, 그 뭐 그런 거 필요 없고, 그 국제대학, 외국 가서 대학교 나오면 똑같거든요. 그리고 그 자동으로 언어를 배우잖아요. 그리고 견문인을 보잖아요.
그렇죠.
제가 저 치앙마이 10년 살다 왔는데, 예, 지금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.
아, 오, 그럼.
한국 컴백한 지 얼마 안 돼요. 그 양산에 기반이 없어요, 아직. 다른 지역에 이제 하다가, 요도 지금 또 우리 아는 사람 소개가 왔잖아요. 예, 예. 사장님, 그러면, 예? 요, 우리 백시멘트 마무리 할게요. 백시멘트 좀 마무리하고, 그래도 깔끔하게 일을 해야 마무리 됐다고 할 거 아닙니까? 백시멘트 그 해도 단단하니까 하고, 예. 그리고 요쪽에 그 청테이프로 해가지고 햇빛 안 받게끔 하고, 그렇게 해드릴게요. 예, 예. 이렇게 엑셀 그 커플링 연결 작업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백시멘트 마무리하고, 그리고 햇빛 받기 때문에 햇빛 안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조처 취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엑셀로 조립하고요. 백시멘트까지 이미 마무리를 잘 하고 오늘 일을 끝냈습니다. 네, 그리고 엑셀이 바로 햇빛에 노출되면 부식이 되고 햇빛에는 약하기 때문에 이쪽 청색 테이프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. 수동으로 잠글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일명 수중 작업을 합니다.